안녕하세요. 은희복숭아입니다. 여기는 우리 복숭아밭 옆에 보면 이렇게 우사가 있는데 얘네들 지금 은희 구경하고 있어요. 보실까요? 너 구경 났어? 어? 뭐 보는 거야? 이거 봐봐. 많이 쳐다보고 있다. 나 앞으로 가면 너 도망갈 거지? 간다. <laughs> 어? 도망 안 가네? 어이. 안녕. 너 이름 뭐니? 3202번 다시 0이야? 안녕. 2857 다시 8번. 너는 3204 다시 6번. 맞아? 이래 부른 거 맞나? 엘롱 해봐. 메롱 해봐. 메롱. 아? <laughs> 아? 아이고. 오, 오! 진짜 메롱 하네. 메롱. <laughs> 메롱. <laughs> 메롱. 메롱. 오, 잘하는데? 다시 메롱. 안 해? 이제 안 하네. 너도 봐줄까? 어? 너도 봐줘? 목이 있는 데가 길게 빼가지고 쳐다보네. 완전 구경 났나봐. <clears throat> 전부 다 나 쳐다본다고. 자, 너희들도 재밌게 친구들이랑 싸우지 말고 놀고 있어. 나는 일하러 간다. 안녕. 2857번. <laughs> 3204번. 안녕. 오. <laughs> 눈도 땡그랗고 속눈썹도 길고. 아이고, 잘생겼다.
나 너 만져보고 싶은데 무서워서 못 만지겠다. <laughs> 안녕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 해봐. 안녕, 안녕, 안녕. 얘들아, 안녕. 나 간다. 간다. <laughs> 간다. <laughs> 안녕.